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부동산 세금 절세 방법에 대해서 시청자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절세 방법 다양하고 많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절세 방법 중에서도 세대 분리에 맞춰서 어떻게 절세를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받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는 취득, 보유, 양도 아니면 세대 분리 어떤 다양한 본인이 세금적으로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든 상관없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 바로 이제 세금의 절세 방법 다양하게 있지만 시청자분들이라든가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보유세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 아니면 또 양도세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 꼭 필요한 게 바로 세대 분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 분리를 통해서 정말 큰 절세가 가능한데요. 그런데 이 세대 분리 충족 요건 자체를 모르면은 정말 취득세 같은 경우는 12% 중과세를 맞을 수가 있겠고요. 양도세 같은 경우는 비과세가 깨질 수가 있겠죠. 12억 비과세가 깨지면은 정말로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이 세대 분리죠. 시청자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라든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주의사항들, 여러 가지 기타 사항들까지 총망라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대 분리를 왜 알아야 되느냐? 바로 2026년도 세제 개편안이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7월 달에 발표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그 이전에 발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전략을 미리 세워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제가 뉴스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은 세금 올리면 다주택자 매물 내놓을까, 보유세 강화론 다시 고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유세 같은 경우는 뭐 종부세가 있고 재산세가 있겠죠. 그런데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택이 많이 있으면 재산세도 많이 나올 거고, 그거에 따라서 종부세도 상당히 많이 나올 수가 있겠죠. 내년도 같은 경우는 보유세가 더 인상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부담이 상당히 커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매물 안에서도 내가 보유한 주택의 가장 안 좋은 주택부터 매물을 내놓겠죠. 하지만 이 다주택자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양도세는 절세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세대 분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보유세 부담으로 인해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양도세가 뒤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주택 공급 절벽 현실화, 내년 준공 물량 5년 내 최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권역 안에 공급 물량이 상당히 부족하죠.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이 이슈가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현재 투자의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재개발 빌라죠. 그래서 내가 보유주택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재개발 권역에 이런 빌라로 투자의 방향 세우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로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문의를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재개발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 중에서도 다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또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분들, 취득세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 아니면 양도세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 거기에 또 플러스해서 보유세죠. 또 보유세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어떻게? 바로 세대 분리를 통해서 절세가 가능합니다. 취득세 같은 경우도 12%가 나올 것을 1%로 절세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세대 분리를 통해서 취득, 보유, 양도 부분에 있어서 정말 큰 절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세금적인 부분 어떻게 절세가 가능한지 제가 오늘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문 내용을 보시면은 부동산 절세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게 바로 세대 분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투자 상담을 많이 해보면은 이 세대 분리에 대해서 관심은 많이 있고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단편적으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바뀐 사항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셨습니다. 이렇게 단편적으로만 알고 취득, 보유, 양도세로 이제 계산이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로 중과 적용이 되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세금 폭탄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단편적으로 알기보다는 조금 더 속 깊이 알고 계셔야지 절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대 분리 전에 꼭 알아야 할 필수 사항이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첫 번째로 봤을 때 실질 판정, 말 그대로 동거 여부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동거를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 이거를 이제 판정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형식적인 판단이 있습니다. 주민등록표죠. 말 그대로 등본에서만 빠져서 세대 분리가 이루어졌는지 이것을 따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식적인 판단 아니면 실질적인 판단 여부에 따라서 세대 분리가 틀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은 취득세 부분과 양도세 부분에서 틀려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사례를 통해서 뒤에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 30세 이상, 그 다음에 30세 이하 중위소득 40% 이상 소득 요건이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요. 30세 이상인 분들 같은 경우는 소득 요건이 필요가 없죠. 그리고 30세 이하이신 분들이 소득 요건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까지는 많은 투자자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세대 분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알고 있습니다. 30세 이상은 필요 없고 30세 이하만 소득 요건 필요하다. 월 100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던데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시청자분, 바로 1년 동안 반복적으로 소득 요건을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 전까지는 솔직히 뭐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소득 요건만 만들어 놓고 세대 분리 신청을 하면 됐었습니다. 하지만 바뀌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1년 동안 반복적으로 월급을 받은 내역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뒤에 법령을 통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요. 1세대 기준일, 그 다음에 주택수 기준일 자체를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계약서 기준으로 들어가는 게 있고요. 잔금일 기준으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만 들었을 때는 도대체 무슨 소리야 하실 겁니다. 제가 이것도 뒤에 사례를 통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세대 분리를 할 때 직계 존비속 외에 전입신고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바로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봤을 때 실질적인 판정, 그 다음에 형식적인 판정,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대, 1세대의 판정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취득세라든가 아니면 양도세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이제 구분이 나와 있죠. 구분 같은 경우는 1세대 판정 기준, 그 다음에 1세대 판정 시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취득세랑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부분에서 틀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1세대 판정 시점에 있어서 취득세 같은 경우는 취득일, 말 그대로 잔금 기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잔금 기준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취득세랑 양도세는 어떻게 판정 시점이죠. 판정 시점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기준 자체가 틀립니다. 시청자분들, 기준이 틀리다라고 꼭 머릿속에 입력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취득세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표상 분리 여부를 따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부모님과 동거를 하고는 있지만 어디 친구 집에 전입을 시켜놓고 등본에서만 빠져서 세대 분리가 되어 있으면은 상관이 없다. 말 그대로 서류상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부모님하고 거주를 하고 있어도 상관이 없는 부분이겠죠. 근데 양도소득세는 틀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바로 실제 동일한 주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지 여부를 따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취득세처럼 부모님과 동거를 하고는 있지만 서류상은 뭐 친구 집에 전입을 시켜놨다. 근데 이게 걸렸다? 정말 큰일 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투자 포인트 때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조금 궁금하다 투자 포인트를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취득세랑 양도소득세에 있어서는 기준 자체가 틀립니다. 1세대 판정 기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판정 기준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세대 분리를 할 때 직계 존비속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직계 존비속이 제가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 놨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 잘 모르겠다, 화면 사진을 캡처를 하셔서 저장을 해 놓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직계 존비속 안에 세대 분리를 한다? 그러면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거겠죠. 이거 외에 세대 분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작은아버지 아니면 큰아버지, 이모, 고모 이렇게 직계 존비속 외에 세대 분리가 이루어졌을 때에는 인정을 받을 수가 있지만, 이렇게 직계 존비속 내에 세대 분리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절대 절대 인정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부분 시청자분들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이 놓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면서 법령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분리 확실하게 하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세대 분리 같은 경우는 지방세법 시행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28조 3항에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세대의 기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1항을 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세대 분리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럴 때 세대에 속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1항이 나와 있고요. 2항이 나와 있습니다. 2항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 세대로 이제 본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각각 별도의 세대로 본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외에 별도의 세대로 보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네 개의 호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부분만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호를 보시게 되면은 부모와 같은 세대별이죠. 부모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가 되어 있지 않은 30세 미만의 자녀로서 취득일에 속하는 달에 12개월 동안 발생한 소득으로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30세 이상은 소득 요건이 필요 없지만 30세 이하 같은 경우는 소득 요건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 행정안전부 장관이 정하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자분들이 놓치시는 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반복적, 경상적 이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1년 동안 소득 요건을 반복적, 경상적으로 만들어 놔야지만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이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부분을 놓치시는 분, 이 부분을 놓치셔서 세대 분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12개월로 환산한 금액이 중위소득의 이제 40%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은 주택 취득일 현재 65생 직계 존비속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부모님이 되겠죠. 부모님을 동고 봉양했을 때 부모님도 집이 한 채가 있고 나도 집이 한 채가 있는데 부모님의 나이가 드셔서 뭐 거동도 불편하시고 어디가 좀 아프시다. 그래서 내가 부모님을 모셔야 된다. 근데 주택이 한 채 한 채다. 근데 합산이 되면은 두 채가 되니까 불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것을 세대 분리로 따로 나눠서 각각 1주택씩 세대 분리 요건을 만들어 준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게 되면은 취학 또는 근무상의 형편 등으로 세대 전원이 90일 이상 출국하는 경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말 그대로 뭐 자녀가 뭐 유학을 가는데 같이 따라간다. 근데 내가 우리가 유학을 가면서 우리가 이민을 가는 거는 아니야. 그런데 뭐 자녀의 유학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출국을 해야 돼. 근데 전 세대원이 같이 가야 되겠죠. 그런데 내가 이 세대원 자체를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 집에 놔둘 수가 있겠죠. 근데 부모님이 이 집을 팔아야 되는데 팔 수가 없어. 왜? 비과세가 깨지니까 자녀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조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세대 분리를 통해서 얘는 출국했으니까 나는 단독 세대야 이렇게 소명할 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1세대 기준으로 판정을 해준다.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도 정말 중요한데요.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별도의 세대를 구성할 수가 있는 사람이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그 주택으로 주소지를 이전하는 경우, 말 그대로 주택을 취득을 하는 건데 실거주 목적으로 주택을 샀다. 근데 거기에 전입을 했다. 그러면은 세대 분리로 인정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내 자녀가 30세 미만인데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근데 30세 미만이면은 뭐가 필요하죠? 바로 소득 요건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소득 요건을 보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했으니까 어쨌든 나가서 분가를 해야 되겠죠. 뭐 결혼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 뭐 소득 요건을 다 만들어 놓으니까 결혼을 하겠죠. 그렇죠? 뭐 아무것도 없는데 결혼을 하는 사람은 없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결혼을 통해서 세대 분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집을 구매를 했다. 근데 거기에 전입을 한다. 그러면은 소득 요건 필요 없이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의 경우는 댓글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시 1번 1세대 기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조금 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A주택인데 A주택 명의 자체가 부모님이 소유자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서울권역 안에 B주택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 B주택을 취득을 하면 뭐가 따라오죠? 취득세 중과가 따라오죠. 그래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명의 자체를 자녀분 명의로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B주택을 자녀분 명의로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나서 이 자녀가 세대 분리를 하는 겁니다. 다른 뭐 친구 집이나 아니면 뭐 월세방을 얻어서 세대 분리가 가능하겠죠. 뭐 소득 요건을 만들어 놨든 아니면 30세 이상이든 뭐 상관없이 세대 분리가 가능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계약서를 작성을 한 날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지나서 비주택을 잔금한 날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나는 계약서 기준인가 아니면 잔금 기준인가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대 분리는 정확하게 이루어졌는데 어떤 날짜로 취득세를 납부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것 관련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잔금 전에 세대 분리는 절대적으로 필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1세대 기준 취득세 같은 경우는 잔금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양도세도 동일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잔금 전에 계약서를 작성했을 때에는 1세대 기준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약서만 작성을 한 거지 등기 자체가 우리한테 넘어온 게 아니죠. 그래서 그 전에 세대 분리만 해 놓는다라고 했을 때에는 상관이 없다. 잔금이죠. 등기날 1세대 판정으로 들어간다. 이때 바로 이제 잔금날이죠. 잔금날 1세대 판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모님 주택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앞서서 또 이제 법령으로 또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인데요. 세대 분리 없이 비자녀죠. 비자녀가 전입을 했을 때 신규 주택이죠. 비주택을 구매를 했을 때에는 비주택에 구매를 하고 거기에 실질적으로 60일 이내에 전입을 했을 때는 이 세대 분리 요건이 없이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취득세 부분도 중과 적용을 미적용 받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취득 후 60일 이내에 무조건 전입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부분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말 그대로 분양권을 취득을 했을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분양권 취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주택수 산정 기준이라고요. 1세대 판정 기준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인트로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중요하고 또 어떻게 보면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잘 들어보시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봤을 때 A주택 부모님 명의로 주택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B주택이죠. B주택 분양권을 자녀가 계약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위에 노랗게 뭐라고 표시를 해놨죠? 주택수 포함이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2020년도 710 부동산 대책 때 이 분양권, 입주권도 어떻게 주택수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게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 게 2020년도 8월 12일 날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이날 이후부터는 분양권, 입주권 모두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근데 그게 언제? 바로 계약서 작성 기준일 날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헷갈리는 게 1세대 기준이라고 이 주택수가 들어가는 기준일이 도대체 뭔 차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제가 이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간에 이 자녀분이 세대 분리를 했다라고 가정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분양권을 또 잔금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앞서서 2020년도 8월 12일부터는 분양권이죠. 분양권, 입주권 바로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이 주택수가 포함이 되는 것 자체는 앞서서 제가 주택수 이제 기준일이 계약서 작성 기준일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1세대 기준일 같은 경우는 잔금 기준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택수가 포함이 되는 거는 세대 기준일이 아니라 주택수만 말 그대로 우리한테 넘어온 겁니다. 그러면 주택수가 포함이 되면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기죠? 바로 양도세에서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쵸? 말 그대로 1세대 기준일 같은 경우는 잔금, 여기 잔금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택은 본격적인 이제 세대 기준일은 말 그대로 잔금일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취득세죠. 취득세 같은 경우는 이 세대 기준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전에 우리는 세대 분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취득세는 중과 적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시청자분들 이해가 가시나요? 주택수는 계약서 기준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대 기준일은 잔금 기준으로 들어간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앞서서 인트로 때 설명을 해드렸죠. 시청자분들 이 부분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근데 양도세 기준에서 제가 틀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 보면은 자녀 세대 분리 전 분양권을 계약하면 큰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대 분리가 이루어졌는데 이 분양권을 어떻게 자녀 세대 분리 전에 분양 계약을 이루어졌다. 근데 여기에 주택수가 포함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주택수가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양도세 부분에 있어서는요, 시청자분, 바로 취득 시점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취득 시점에 조정 대상에 취득을 했는지 아니면 비조정 대상 지역에 취득을 했는지 아니면 내가 주택수가 이때 들어가는지 저때 들어가는지 이 취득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도세만 그렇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면은 이 A주택이죠. A주택, 부모님 주택을 뭐 예를 들어서 팔아야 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A주택을 팔 때 주택수가 어떻죠? 이 자녀분이 분양권을 계약을 해서 여기에 주택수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자녀가 세대 분리를 했으니까 상관이 없겠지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여기 이 중간 사이죠. 나는 이때 팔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미리 주택수, 계약서 기준으로 주택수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과세 12억이 깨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잔금 기준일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분양권은 계약서 기준일에 주택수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잔금일에는 세대 기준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취득세 같은 경우는 잔금 기준일에 들어가는 거고요. 양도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계약서 기준으로 들어간다. 시청자분들 이 부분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또 분양권만 또 그렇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일반 매도 같은 경우는 또 틀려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겁니다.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을 내놓을 거고, 그 다음에 내년 6월이나 7월 달에 세제 개편안이 또 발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규제할 때, 그 다음에 세법으로 또 구분할 때 이 두 가지 부분을 구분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라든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확대가 됐죠, 요번에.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계약서 기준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억울할 수도 있죠. 갑자기 토지 거래 허가구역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했어. 근데 나는 그 전에 계약서를 작성을 해놨는데 중간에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변했는데 그 다음에 잔금을 해야 돼. 근데 조정 대상 지역이니까 중과 적용이야. 이러면 억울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계약서 기준으로 들어간다. 토지 거래 허가구역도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세법이죠. 세법으로 들어갔을 때는 대부분이죠. 대부분은 잔금 기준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핵심 포인트 제가 짚어드리면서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청자분들, 세대 분리의 목적 자체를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취득을 위해서 세대 분리를 할지 아니면은 보유세가 부담이 돼서 양도를 하기 위해서 세대 분리를 할지 이 자체를 구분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비슷하지만 매수 매도 기준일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설명을 해드린 부분 꼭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세대 분리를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봤을 때 편법을 통해서 세대 분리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위장 이혼을 해 놓고 실질적으로 우리는 동거를 하고 있는 부분들, 아니면은 인위적으로 소득 요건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1년 동안 반복적 경상적으로 소득 요건을 만들어 놔야죠. 그쵸? 그런데 이 반복적 경상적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월 100만 원 정도 필요하니까 한 1200만 원을 소득 요건을 한 방에 다 만들어 놓고 세대 분리를 신청을 해. 절대 이런 거는 통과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장 전입, 말 그대로 이제 양도세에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전입을 해야 되는데 위장 전입만 서류상만 만들어 놓고 실질적으로 부모님이랑 살고 있다, 이것도 걸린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세금이죠. 세금 절세했던 부분이 바로 다시 추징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산세까지 들어갑니다. 가산세 같은 경우는 부정신고 가산세라든가 아니면 납부 지연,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납부를 안 했어? 그러면 지연 가산세라든가 부정신고, 말 그대로 너 신고 안 했지? 신고세 말 그대로 40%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셉니다. 시청자 여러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편법을 통해서 세대 분리하는 그런 시청자분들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모님과 거주 공간을 공유하면서 세대 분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간혹 있는데요. 이런 거 하시는 시청자분들 없겠죠? 제가 봤을 때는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습니다. 부모님과 거주를 하면서 세대 분리는 할 수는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할 수는 있는데 조사가 들어가면서 소명이 들어갔을 때에는 굉장히 까다롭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될 수도 있습니다. 될 수도 있지만 굉장히 까다롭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체 흔적이라든가 공과금 같이 내고 있는지 카드 내역 확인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생활비 자체를 부모님과 같이 이제 분담을 한다든가 부모님 도움 없이 집만 공유를 하고 있는 건지 싹 다 확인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부모님과 집만 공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난 세대 분리를 신청한다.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비추천한다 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주택자 분들 취득, 보유, 양도 절세를 하려면 세대 분리는 무조건 필수 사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 분리 뭐 말 그대로 정말 12% 취득세 납부를 할 거 1%로 줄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유세 같은 경우도 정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보유세가 나오는 것을 자녀한테 뭐 증여를 한다든가 아니면 매도를 통해서 보유세를 확 줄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양도세 부분에 있어서도 비과세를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일반 세율을 통해서 절세를 할 수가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큰 양도세 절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절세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2026년도 세제 개편안 100% 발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떤 분들은 상당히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절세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절세 전략 잘 세우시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드리고요. 다음 영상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